좋아요와 구독 많이 부탁드려요 어 뭐야? 끝인거야? 뭐야 콜피원버그고기덩이 신세래요 하늘 날고 있었어 저 혼자 살았다 그랬죠 지금 혼자 사, 혼자 살 e r 요 지금? i e n 있는거 a r t e mal. h 누가, 있어 e 야 n d 나이스 p 이 e h e 저기요, 저기요? 오. y o Tokyo you 어 a 어 come down 서부서서 e won't give you a n 가자, 그건 어, 우리 다 죽었어. 아, 근데 저기 빨래 껐으면은 살았을잖아. 약간 뭔가 아쉽네요. 그건 일단 여기 복수해 줘야지. 얘들, 우리 친구들, 애송이라고? 나가 뭐지? 내가 예송이가 아니라는게 난 아니, 예송이가 아니야! 예송이가 <laughs> 아니라고! 아니라고! 난 아니, 예송이가 아니야 아니, 몰라. 아 몰라 번쩍 사울래사장에 짧다 사장머리가 아니다 오와, 귤어. 퐁트이야강철알겠습니다 까나 귤. 투 나는 나의 길을 간다. 여기 탈출해야 됩니다, 탈출. 보조가 선빵으로 선빵. 잘 가라. 철라리 죽을 줄알서 아, 아다 뺏고 하면 좋네, 뺏고. 뺏고 하면, 쏜다. 오. 사왔다 저, 저, 다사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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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이제 피가 없거든요? 왜안 싸? 팠다, 팠다, 팠다. 위험해 위험해 아우 피 없어? 오깜짝 우리 편이었구나 피피피피 피, 피, 피. 올라갈게요 근데 이 층에 있을텐데? 어쩌 자식 죽어 죽어 어자 오와, 좋아, 저아저아 좋아, 오와, 이게 어찌 됐는지? 죽을거면서 뭐야 오케이 따라가자 따라가자 오케이 Follow me 여기 몸이 더운데 어들 어디까지 하는거야 1피트 <목소리> 오잇 사탐 포착 사탐 으가 조금만 더 가면 됩니다 조금만 더 어디야 돌았다 오케이 나이스 오지잘 쏜다 아 아, 나이스 고마워, 형쳐저저 잡으러 오는데 분명100% 그럴 줄 알았어, 너. 와, 뻔지 나는 자, 조심하라고 친구들

가자! 총잡이들. 바로, 숨을 꼬셔있지? 왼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오토, 오다또또또 또, 또. 없죠? 토 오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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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데 어, 토 오토, 오토, 오다저토았다 오토, 오토, 았어 어 체로복제 오 고기 고기 아닌데 오 이거 빨간색 뭐야 종료점 정육점! 종료점이다 아 저기 가대 빨간색 뭐야 오 제가 안, 데이크 당했다고? 안 돼. 도가 당했다고? 안돼니도필위도 가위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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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가서 설치를 하고 오겠습니다 죽어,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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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깜짝아 어딜 나한테 오 뭐야 다들 날 죽이려고 아주 그냥 신경 많이 썼구만 암살 어, 암살 재촉하지마 재촉하지마 오 여. 야 이게 무슨 오. 여기 오. 이 가야돼 가야돼요 이거 터트려야돼요 터트려야돼요 지금 어떻게 돼 뛰어. 뛰라고. 도망가 어이, 왜또큰는거가 오. 전망 좋은 곳이다. 오, 좋아. 경치가 아주 좋구만. 경치가 아주 좋습니다. I'll let you have the honor. 오케이. 터트려야 되지요? 터트려터트려터트려터트려 와! 우와. 이렇게 폭발한다고? 와우. 오오오오 오. 죽었어. 아니. 낙사가 된다고? 아니 낙사 낙사가 된다고? 잠깐만. 조심해야겠다. Wait. 야 폭, 폭발할까? 폭발? 폭발이다. 폭발이다. 빡. 오오오. 다 폭발. 오, 오, 오. 아, 폭발. 조심해야 돼요. 떨어 죽을 수도 있어. 오케이, 이제 어어, 불쌍하야 아주 총 바꿀게요. 안했다고? 여기서 잡으면 되지? 오이야 이렇게 이오는거 이렇게 오는거였어? 발사! 응. 내가 처리하고 올게 얘들아 탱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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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튀어. 아 탱크 왔어? 몰랐네. 외복 외복. 외복이 최고지. 우리 지구이 없지. 끝. 오 어, 미안하다. 내 땜, 나 때문에 죽은야 미안. 조용히 하래요. 여기 저기 있어? 조용히, 조용 조용히. They're still behind us. Turn and fight. Okay. Cool. Whoa, whoa. Good. 하겠죠. 역시 어, 이제 앞에 있을 것 같은데, 어, 어떤 내가? 화이트! 어, 오우 얘어디나 빼놓고 뭐 어디죠끝

step 이데퍽 아주 어째야 죽은 거지? 아, 소리야. 오 오해. Get in lorry. w the y r g 어디 어어요 로보? 너 o e Let's go. 우 여기 있다. 어, 아무 움치이셨어 n o 데 t 다 o 이 a d when our air g 어 아니, 낙사 r e 된다고?